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걸음에서 김우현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남승주입니다. 김우현이라는 역할은 독립운동가들이 속해 있는 항일무장단체의 대장으로서 가장 결단력 있고 리더십으로 인원들을 이끄는 핵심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극 걸음에서 민영훈 역할을 맡게 된 한승규라고 합니다. 민영훈이라는 인물은 누구보다 냉철하고 차분하며 지적인 남자입니다. 신념이 강해서 그 신념을 지키기 위해 앞뒤 안 가리는 정직한 남자인 것 같습니다.
연극 걸음에서 이자연 역할을 맡은 김수빈입니다.
이자연 역할을 맡은 김연희입니다.
일제에 의해서 부모님을 잃고 항일 무장단체에 들어가서 무럭무럭 자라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유일한 여자 역할로 가장 어린 나이부터 팔 년 뒤에까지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관객들과 함께 성장하는 역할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연극 걸음에서 최무열 역을 맡은 배우 윤종서입니다. 최무열은 신흥무관학교 출신이고요. 조금 더 적극적이고 더 활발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극중에 나오는 김우현을 찾아와서 함께 독립운동을 진행하는 인물입니다.
연극 걸음에서 우마의 역할을 맡은 배우 박연태입니다.
이번 연극 걸음에서 일본 순사 역을 맡은 배우 김정민입니다.
조선총독부 경부로서 독립운동을 하는 다른 역할들을 악랄하게 방해하는 악역 역할을 맡았습니다.
말 그대로 일본 순사 역으로서 제가 따르는 리더인 우마에를 따라서 자연이나 나머지 인물들을 끝까지 맹렬하게 추격하는 일본 순사 역을 맡았습니다.
연극 걸음에서 연출을 맡게 된 김거성이라고 합니다. 연극 걸음은 일제강점기라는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다른 인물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걸음을 걸어나가는 작품입니다.
심지어는 우마에도 자신이 그 길을 가는 데에 대한 자신만의 의미가 있겠죠. 해석하는 맛이 있는 그런 작품이지 않나.
되게 재밌는 점이 자연이라는 캐릭터, 여성 독립운동가에 중점을 두어서 굉장히 배울 것도 많고 흥미를 이끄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독립을 갈망하는 자들의 위대한 업적보다는 짠내나는 삶을 녹아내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목에 담긴 의미처럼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어떤 걸음을 선택하고 그 걸음으로 어떻게 나아가는지 잘 살펴보면서 보시면 공연이 마무리됐을 때에는 보시는 관객분들도 나는 어떤 걸음을 선택하고 나의 삶을 어떻게 걸어나가야겠다라고 본인에게 질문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독립투사들의 이야기지만 저희는 그 독립투사들의 중점을 두기보단 한 인간으로서 그들의 삶을 보며 저희의 행보를 비교해보는 그런 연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극 걸음은 컴퍼니 연결의 첫 창작극으로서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수많은 라이선스극과는 다르게 처음으로 저희가 집필부터 각색, 연출, 출연 모든 것을 맡은 그런 작품인데요. 저희에게 가장 소중하고 저희의 첫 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